생명과학은 우리 주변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생명 현상을 과학적으로 이해하고 탐구하는 과목입니다. 이 과목은 중학교 과학, 고등학교 통합과학, 그리고 과학탐구 실험에서 배운 기초를 토대로 세포에서 생태계까지 이어지는 생명의 원리를 배우게 됩니다. 생명과학은 단순히 지식의 습득을 넘어 과학적 태도와 탐구 능력을 기르고 생명에 대한 올바른 관점과 태도를 형성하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과목은 석차 등급 산출에서 오 등급이 적용되며 성취도는 A부터 E까지 산출됩니다. 하지만 대학 수학능력 시험, 즉 수능에는 직접 출제되지 않는 과목입니다. 따라서 내신 평가와 학교 교육 과정 속에서 배우는 탐구 과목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생명과학의 핵심 개념을 살펴보면 첫째로 생명 시스템의 구조와 기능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포에서 조직, 기관, 개체, 그리고 생태계로 이어지는 계층적 구조를 배우며 이들 사이의 상호작용을 통해 생명 활동이 유지된다는 점을 학습합니다. 우리 몸의 소화, 순환, 호흡 같은 기관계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 생명을 유지하는지도 중요한 학습 요소입니다. 둘째는 항상성과 몸의 조절입니다. 사람의 신경계와 내분비계는 다양한 자극에 반응하며 이를 통해 체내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신경 자극이 뉴런을 따라 전달되고 시냅스를 거쳐 반응이 일어나는 과정, 그리고 호르몬에 의한 내분비계 조절 원리를 배웁니다. 또한 우리 몸이 선천적 면역과 후천적 면역을 통해 병원체를 방어하는 원리, 그리고 백신 접종을 통한 질병 예방의 과학적 의미도 학습합니다. 셋째는 생명의 연속성과 다양성입니다. 염색체와 디엔에이, 유전자의 구조와 기능을 배우며 생식세포 형성 과정을 통해 유전적 다양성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해합니다. 나아가 생물이 환경에 적응하면서 진화하는 과정과 분류 체계를 통해 생물들의 계통적 관계를 파악하게 됩니다. 생명과학은 실생활과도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대사성 질환이나 면역 반응에 대한 이해는 건강관리와 직접적으로 이어지고 생태계의 상호작용 원리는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 해결에 적용됩니다. 또한 백신과 감염병 예방, 유전자의 이해는 오늘날 바이오 의학과 식품, 과학, 보건 분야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진로와 학문적 확장성도 매우 넓습니다. 생명과학은 생명과학과, 생명공학과, 생물교육과, 약학과, 의학과, 식품공학과 등 다양한 학문 분야와 직접 연결됩니다. 관련 직업으로는 생명과학연구원, 보건위생 전문가, 임상병리사, 식품기술자, 약학연구원 등 폭넓은 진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최근 각광받는 바이오에너지 연구나 환경생태 분야 역시 이 과목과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학습 포인트와 난이도를 살펴보면 생명과학은 화학이나 물리학처럼 수학적 계산이 복잡하게 등장하지는 않지만 세포의 구조, 디엔에이 복제, 신경 전달 등 개념이 정밀하고 암기할 내용이 많습니다. 따라서 단순 암기에 그치지 않고 개념들 간의 연결성을 이해하는 것이 핵심 학습 전략입니다. 이 과목의 가치는 단순히 교과 지식을 습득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생명과학은 우리 몸과 자연, 그리고 환경을 이해하는 기본 틀을 제공하고 이를 통해 과학적으로 사고하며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생명과학을 배운다는 것은 곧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생명의 가치를 존중하고 미래의 과학적 도전에 대응할 힘을 기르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명과학은 생명현상에 대한 흥미와 호기심이 있는 학생, 그리고 의학, 약학, 생명공학, 식품과학, 보건 등 다양한 계열로 진학하려는 학생에게 꼭 필요한 과목입니다. 탐구 활동을 통해 과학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을 쌓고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역량을 기를 수 있을 것입니다.